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는 임인년 호랑이의 해입니다. 올 한 해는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 원만하게 성취하시기를 바라고요. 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호랑이의 특성은 용맹스럽기도 하지만 우리 전래동화에 자주 등장할 만큼 친근한 동물이기도 한 것 같아요. 저는 호랑이가 고양이과라서 귀엽게만 느껴집니다. 올해 소원과 목표 다 세우셨나요? 저는 소박하게 인생 뭐 있습니까? 이런 소소한 행복을 자주 누리고 싶어요. 오늘 구독자분이 사무실에 오셔서 인사도 드리고 상담을 했는데요. 음료수를 사가지고 오셨어요. 어찌나 반갑고 고맙든지. 이거 마시고 힘내서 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showing 준비로 방문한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웨스트 뉴욕의 포트 임페리얼이라는 곳인데요. 허드슨 강변을 따라 전망 좋은 아파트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자, 높은 건물의 스카이라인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강변 따라 조성된 산책로는 강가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보너스 같은 공간입니다. 건물에 비친 석양이 너무 멋져서 한동안 넋놓고 바라봤습니다. 이곳은 버겐블러바드 선상의 아파트인데요. View 하면 맨하탄 전경만 떠올리시는데 이곳 버겐블러바드 선상에서 뉴저지를 내려다보는 전망도 생각보다 훌륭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않으셨죠? 사무실이 가까운 분들은 놀러 오세요. 언제나 늘 환영합니다.